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하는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요, 바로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네 개를 준비를 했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 바로 BMW 이야기입니다. 어, 비엠더블유가요, 지난해, 어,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수소 연료전지 컨셉트카 i 하이드로젠 넥스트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개를 했는데요. 근데 이제 지난 삼십 일, 어, BMW 이 차량을 이천이십이 년에 시범 양산될 것이라며 마력은요, 어, 삼백육십구 마력 파워를 가, 발, 발휘, 아, 죄송합니다. 발휘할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BMW 이 시장 상황과 인프라 자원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에 수소 전기차 양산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 BMW i 하이드로젠 넥스트는요, BMW 엑스 파이브 모델을 기반으로 외관의 디자인을 약간 변경해 친환경적 모델이라는 것을 암시를 했습니다. 차량에는요, 파란색으로 마감된 독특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었고요. 경량 알로이 휠과 재설계된 리어 디퓨저 및 배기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차량에는 각 차축에 한 개씩 모-, 한 개씩 모두 두 개의 전기 모터가 탑재가 되었고요. 이 오 세대 BMW E 드라이브 모터는요, 곧 출시 예정된 에스브이 모델이 바로 I, 아이엑스 쓰리에 탑재 예정이라, 예정인 것과 동일을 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의 총 시스템 출력은 약 삼백육십구 마력이고요. 어, 기존의 전기 자동차처럼 배터리 팩에 저장된 전기 에너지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 그러나 이 하이드로젠 넥스트는요, 수소 연료전지에 저장된 수소와 공기 중에 있는 산소의 화학적 반응을 통해 자체적으로 전기를 생산해서 따라서 차량의 비축물 오직 수증기라고 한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연료전지는 두 개의, 어, 어, 칠십, 칠백, 네, 칠백 파스칼 저장 탱크 공간에 의해서 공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저장 탱크는 기존의 엑스 파이브의 기어박스 및 구조과 동일한 공간을 차지하고요. 이 탱크는 탱크에 총 육 킬로그램의 수소를 담을 수 있다고 하고요. 기상 조건과 상관없이 장거리 비행을 보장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낮은 온도에서는 최장 주행거리가 감소했던 기존의 배터리 전기 자동차와 달리, 어, 차량의 구매자들은 주변 온도에 상관없이 동일한 범위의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충전하는 데는 사 분밖에 걸리지 않아, 어, 한 시간 반 이상 단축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전기차에 비, 비해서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는 한국의 넥쏘, 일본에는 이제 도요타가 미리, 미리, 미라이를 지금 양산 예정이고 이번 올해 아니면 내년에 예상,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일에서도 이제 비엠더블유가 어, 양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미 뭐 사실 벤츠도 이미 그런 거를 떴었는데 사실 어, 지금 뭐 컨셉트카 뿐이지 뭐 아직 확실하게 뭐 나온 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어, 그 다음 이야기 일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이요, 이천삼십 년에 어, 기업 평균 연비 리터당 이십오 점 사 킬로미터로 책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은 경제산업성과 어, 국토교통성이 어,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 날요, 어, 승용차 이천삼십 년 연비 기준을 이천십육 년도에 리터당 십구 점 이 킬로미터보다 삼십이 점 사 퍼센트를 계산한 이십오 점 사 킬로미터 리터로 책정을 했다고 합니다. 어, 달성의 판정은 현재뿐만 아니라 자동차 메이커가 출하한 연비 기준 대상의 어, 연비값을 출하, 연비값을 출하 대수로 가중 평균한 업체별 평균 연비 기준 방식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경제산업성과 국토교통성은 연비 규제에 관한 심의, 심의회를 설치를 하고요. 승용차의 새로운 연비 기준에 대해, 어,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검토를 했고 작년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보고서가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근거로 지난해 일월 이십일일 에너지 사용의 합리화 등 관한 법률 시행령의 일부가 개정돼 시행이 되고 있고요. 이번에 관련 고시된 데에서 필요한 개정을 통해 이천삼십 년에 연비 기준을 책정한 것이라고 합니다. 범위는 가솔린, 디젤, 엘피지 자동차에 새롭게, 새롭게 배, 어, 배터리 전기차, 플러그인하이브리드 전기차도 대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하고요. 이제 지금 요거는 이제 이미 하고 이제 배터리 전기차 등 이제 친환경 자동차는 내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부터 적용이 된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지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프가 이제, 어, 전기차 및 플러그 하이브리드 라인업 강화를 직접 씨이오가 출시하겠다고 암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진행 중인 하이브리드 라인업 완성 후 내놓겠다는 것인데요. 완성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 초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프 사장이 크리스티안 뮤니는요, 어, 인터뷰에서 지프는 향후 하이브리드 라인업의 완성이 되며 곧바로 전기차를 선보일 계획이라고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연기관의, 내연기관차의 전동화 바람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 그래서 다만 지프 랭글러처럼 브랜드 컬러가 확실히, 확실한 모델들은 주목받기 마련인데요. 사실 이, 이 라-, 어, 가, 계획은 이천십팔 년에 이제 전기차에 대한 로드맵이 이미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신기하게도 어떤 차를 내놓겠다는 이야기가 주목받는 게 아니라 전동화를 통한 오프로드 기술력 향상을 더 많은 관심이 조금 쏠렸다고 말씀을 하고 싶고요. 그래서 뮤니가 밝힌 지프 전동화에 대한 기대감은 이런 오프로드 대응 능력의 향상에 대한 것이었는데요. 우선 오프로드 중 가장 중에서 각각의 휠에 전부 다른 토크를 전, 전달해가지고요, 험지 극복력을 높일 수 있다는 점인데요. 어, 지금까지 엔진차들이 발휘하지 못했던 순간적인 높은 가속도, 가속도, 가속력도 네, 새로운 지프 전기차에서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친환경차로서 지속 가능성과 높은 연비 등 지프의 친환경차로 변한 혜택도 포함해야 할 것이라고 합니다. 지프는 이십이 년 전까지 모두 열 개의 플러그 하이브리드 라인업을 갖춘다고 합니다. 이후에 순수 전기차 브랜드로 완전히 전환될 예정이라고요. 어, 에프씨에이, 어, 피아트 크라이슬러 로드맵과 대부분 일치하지만요, 일부 자율주행 적용 시기는 조금 뭐 산업 브랜드보다는 네, 에프씨에이의 산업 브랜드, 다른 사-, 브랜드보다는 다소 늦춰질 것으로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매년 약간의 진화를 보였던 지프로서 향후 삼 년간의 변화가 상당히 큰 폭으로 다가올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시 사장도 자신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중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전기차 회사의 비야디, BYD, 네, 비야디가요. 어, 지난해, 아, 지난 이십구일 일 회 충전거리가 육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신형 이브이 배터리 블레이드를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어, 비와이디는요, 비와이디는 마치 영화 스타워즈 세트장과 같은 분위기의 무대에서 약 오십 분에 달하는 온라인 공개 행사 슈퍼 론치를 진행했고요. 이를 통해 수년간 개발해온 새로운 전기차 배터리 소식을 전했다고 합니다.
어, 회사 측에 따르면요, 신형 전기차 배터리 블레이드는요, 기존 전기차 배터리 팩 대비 에너지 밀도 오십 퍼센트가 높다고 하고요. 화재 위험도도 낮춰 안정성까지 갖췄다는 게 설명이라고 합니다. 이는 배터리가 리튬 인산 염철 성분임에도 불구하고요, 기존의 배터리 팩 구조를 제거하는 방식을 취해 가능했다고 합니다. 어, 비야디 부사장인 히롱 부사장은요, 인터뷰에서 통상적으로 배터리 팩을 지, 지지하고 있는 고, 지지하고 고정하는 기존 모듈과 빔을 제거해 공간 활용도를 높였다면서 여기에 배터리 셀을 압축 확장하는 방식으로 열 개의 백, 아, 죄송합니다. 백 개의 셀이 각각, 어, 차체 빔 역할을 해, 어, 프레임, 팩의 프레임, 팩을 프레임에 고정시키는 방식으로 이렇게 말씀했다고 했다 합니다. 또한 이제 그는요, 인산리튬은 화재에 강하고 천천히 가열돼 발열을 제한하며 산소를 방출하지 않는 매우 안정적인 화학 구조를 갖췄다고 안정성에 힘을 실었다고 합니다. 이 차량은 오는 유월에 출시를 예정이라 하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 신형 배터리 블레이드는요, 오는 예, 유월 출시 예정이 BYD 플래그십 세단에 장착될 예정이라 하고, 신차는, 신차는 일 회 충전거리가 최대 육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달한다 하고 제로 빼기 삼 점 구 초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외신들은요, 사실 이제 중국 자동차 회사들이 대체로 제품에 대해 지나치 광고한 납품 시간 역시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경향이 있으나, 어, 비야디의 경우에는요, 휴대폰 배터리 제조업체에서 출발해 중국 최대 전기차 업체로 성장한 만큼 다른 행보를 보일 수 있다고 기대감을 내비치고 현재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서로 이웃 추가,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여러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외출 시 마스크 착용, 어, 외출 후에는요 바로 손 씻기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주변에 그 손소독제도 많이 있으니까요. 꼭, 어, 보실 때마다, 볼 때마다 한 번씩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